안녕. 오늘은요 튀르키예 팔고 새로운 팀을 해보자. 스코틀랜드 딱 하고 싶어졌습니다. 오늘 딱 오늘 새벽이죠. 독일 스코틀랜드전을 보려고 제가 새벽 4시까지 밤을 새고 이제 딱 TV 틀고 침대에 딱 누워서 봤는데 전반 1분 되자마자 자버렸습니다. 그래서 5대1로 털린 걸 보지를 못했어요. 이런. 와, 슈팅 빵개야? 미친. 지금 스코틀랜드에 원래 주전 공격수가 린던 다이크스라고 있어. 내가 맨날 말하는 QPR 공격수인데 부상을 당해서 대회에 승선을 못했어요. 린던 다이크스가 없어서 지금 망한 거 아니야. 그래서 얘네 이제 맥토미니 톱 쓸까 고민하고 있을 겁니다. 자, 우리가 한번 짜보도록 합시다. 참고로 1조 5천억으로 맞출게요. 근데 여러분 유로팀으로 맞추기는 좀 매물이 빡세가지고 좀 섞어서 쓰겠습니다. 맥토미니부터 사야죠. 야, 근데 야, 왜 이렇게 비싸냐? <laughs> 7천억은 너무 비싸고 5천억. 아, 맥토미니에 올인해? 양발 맥토미니. 우리 맥맥투레 형님 살까? 차라리 갈 거면 홈그를 봐? 홈그는 에이, 누가 홈그 7카습니까? 이거 짝발 3호에 중거리 좋네. 자, 비교해보자. 6하고. 그러네. 근데 확실히 봐봐. 누가 홈그 쓰냐? 유로 맥맥투레 써가지고 공격 안 되면 공격수로 올리고 막 그러는 거지. 나는 맥맥투레를 가야겠어. 맥토미니는 무조건 사고 시작해야지. 중미했을까 공격했을까는 위치를 보고 한번 조정을 해보도록 합시다. 사실 맥토미니 말고 비싼 게 많이 없을 거야. 달글리시 형님은 나중에 사고, 로버트스는 뭐 사지? 우선 딱 이름 아는 거부터 사야지. 자, 하드워커 있고 유로 있고 21챔 있고 하드워커 사야 될 듯. 1600? 아, 근데 로버트슨에 1600 맞아? <laughs> 챔스? 아, 365억? 아니, 로버트슨 이제 보니까 어디다 씀? 나는 풀백이 없는데. 윙 했을까? 중미 했을까? 로버트슨 저거 능력치를 대충 볼게요. 중거리 안 좋은데 로버트슨 슛 못해가지고. 수미 했을까? 수미? 김패스. 김패스 개꾸지네. 아, 그냥 수비수 시켜야 되나? 그러니까 크로스 셔틀인데 맥맥툴의 톱에 세우고 크로스 할까? <laughs> 사실 그게 제일 이상적이긴 해요. 그게 스코틀랜드 축구 아닐까? 아, 23 하나 살까? 하드워커 로버트 크로스 개쩌는데 이거. 크로스 원투를 해야 되니까 단가 보고 결정이요. 그래, 우선 로버트슨 6 내 마음속에 저장하고. 자, 맥긴 보겠습니다. 그 다음 유명한 CM. 야, 니가 중거리 다 꽂아줘야 돼. 우선은 왼발이긴 한데 내가 좋아하는 5-2라 중거리 이 정도면 들어가겠나? 그냥 지금 능력치 둘째치고 돈으로 딱 이거 같아. 능력치 대충 볼게요. 돈만 보고 딱 이거 같은데? 뭐 대충 그래. 맥긴 왼발 슛 한번 보도록 하고요. 리암 쿠퍼. 리암 쿠퍼 형님 센터백 단단하신가?
지금 현역인데? 이 형님도 5-2야? 여기 뭐임? <laughs> 여기 왜 왼발만 있음? 여기도 6화 가면 되나? 아, 센터백 하나는 든든하게 갈까? 이 하나만 딱 가운데만. 왠지 리엄 쿠퍼 형님 가운데 서야 될 것 같거든요. 187. 자, 그냥 7카 우선 사고 생각하고 샀고요. 자, 그리고 그 다음 에런 히키. 132억이야? 아, 이거 양발이네 얘는 또 이제 보니까. 와, 근데 이거 좋다. 생각보다 되게 여러 군데 써볼만한데? 이거는 그냥 사놓고 시작합시다. 뭔가 여러 군데 그냥 어디든 숨이 있어도 될 듯? 양발이라 키가 커서 센백도 괜찮아요. 아, 185네. 아, 22NG 금카가 있다고? 잠깐만. 에런, 이거 안돼, 안돼, 안돼. 그거 없어, 지금 없어. 와, 에런 히키 유명한 유망주죠. 아, 키 차이가 10cm가 났어? 히키가? 부럽다. 키가 10cm 차이가 났다. 어디? 185, 175. 와, 그러네. 야, 2002년생 존나 부럽다. 키가 10cm가 크네. 몸무게는 왜 그대로야? 뭘 먹고 자라는지 좀 물어봐야 되겠는데요, 이거는. 대신에 얼리 크로스를 잃었는데? 악마랑 계약했어. 야, 키 10cm 줄 테니까 얼리 크로스 못함. 아, 그러세요 하고 지금. 자, 우선은 4명이랑 아까 그 누구냐. 그냥 로버트슨 1600억 사죠? 어차피 적당할 것 같은데. 생각을 길게 하기 싫습니다. 로버트슨 사고 3천억밖에 안 남았네요. 근데 하나, 둘, 셋, 넷, 6자리를 꾸며야 됩니다. 하나에 500억씩 보면 되겠습니다. 자, 라이언 포처스, 칼럼 맥, 얘도 CDM이네? 하나 살까? 와, 얘 좋다. 얘도 왼발이에요? 스코틀랜드 물이 어떻게 된 거야? 얘는 육각형의 건장에 중거리도 좀 되네. 너는 포로 하나 사고. 칼럼 맥그레거? 맥그레거 그거잖아. 주먹 쓰는 애 아님? 맥그리건가 그건? 똑같나? 걔랑 걔랑? 아직 다 산 거야. 아, 린던 다이크스 쓸까 말까? 부상으로 낙마했지만 내가 써줘? 그래, 쓰자. 내가 나라도 써줄게. 그러면 이렇게 할까? 이렇게 할까? 이렇게 할까? 이렇게 하자. 이게 공미 자리가 더 양발이 필요하니까. 티어니, 아 맞다, 티어니 안 샀다. 티어니 중요한 자원인데 티어니 이게 카드가 안 좋은 게 많네. 23점 티어니 이거 소시에다드 티어니네. 이거는 걔 에바 같죠? <laughs> 슈퍼 귀속. 유로를 사자고? 유로가 카드가 없어. 나도 사고 싶은데. 아, 그러면 제가 다른 우선 스코틀랜드인 좀 보고. 달글리시 살까? 아니야, 사기 싫어. 갑자기 감성 떨어져. 여기는 현역만 있어야 해. 키어니 유로 우선 걸어놔요? 알았어. 키어니 유로, 티어니 유로 우선 200억 걸어놓겠습니다. 220억.
자, 쭉 보자. 잭 핸드리. 티어니 <laughs> 갑자기 사줬고. 잭 핸드리? 잭 핸드리 센터백 183억 내가 써도 되는 거야? 맞다. 패터슨. 아, 나 패터슨 좋아하는데. 아, 길모어도 있네. 길모, 유몽이. 아, 길모 바로 살게요. 길모 600억이면 살만하다. 아니, 길모어가 있었네. 자, 길모어 샀고, 이렇게 할까, 그러면? 길모어 수미 무조건 써야지. 브라이턴의 수미 아니겠습니까? 나름 첼시 유명. 얘는 뭐야? 크리스티. 얘도 있네. 우와, 얘도, 야, 얘 왼발인데 좋다. 얘 써볼까? 크리스티? 아니, 왼발이 왜 이렇게 많아, 여기? <laughs> 우선 크리스티까지. 크리스티나. 요즘 크리스티 문화 모르나? 잠깐만. 우선은 맞나? 자, 골키퍼 사면 되는데 골키퍼 없나? 젠더 클락. 뭐야, 쟤 아, 야, 좆됐다. 골키퍼가 비상이다. <laughs> 삐용 삐용. 유로 앵거스 6화 못 살까? 아니, 돈이 남는데? 존나 어이가 없네 진짜. 앵거스건 구매! 아싸! 골키퍼까지 왔습니다. 우리 앵두 같은 앵거스건. 자, 팀 컬러 다시 봅시다. 자, 2024 스코틀랜드 기한 한정은 태클 몸싸움 밸런스 위치 선정 4씩 올려주고요. 리엄 쿠퍼만 따로 받고요. 여기도 태클 태클이야. 그러면은 뭐지? <laughs> 여기서 좀 아쉬운 건, 내가 못 써서 아쉬운 거는 패터슨 좋아하는데, 에버튼의 패터슨, 에버튼의 아놀드거든요. 왼쪽에 로버트슨, 오른쪽에 짬놀드 해가지고 왼쪽 오른쪽 훅훅훅 하면 그냥 맥토미니가 아싸 하고 또 헤딩 탔다는 건데 아쉽네.
I wanna be happy, happy, happy. Day and night, wanna be alright, happy. I wanna be lovely, lovely.